2021년 9월 19일 오후 2시 41분 오늘은 비트코인 도미넌스와 알트코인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알트코인을 보고 이제 찾아보고 추천을 드리면서 알트가 한번 불장이 올 것 같은데 왜 아직 안 왔지라는 되게 의문이 좀 들었어요. 자, 의문이 들었는데 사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더 분석을 해보고 찾아보기 시작을 했는데 알트코인의 불장이라는 것이 앞으로 올 것인가에 대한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 텐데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마 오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죄송한 말씀이지만 조금 더 분석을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자, 뭐가 있냐면 7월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7월 20일 기준으로 해서 많은 상승이 있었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상승을 보시면 상승폭은 한 79%까지 상승을 했어요. 80%가 상승을 했는데, 자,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알트코인이 그만큼이나 많이 상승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딱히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자, 그러면은 비트 도미넌스를 한번 볼게요. 비트 도미넌스를 봤는데 비트 도미넌스가 그동안 쭉 하락을 해오고 있었어요. 비트 도미넌스가 하락을 해왔다라는 소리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상승한 이 폭보다 지금 한 80%의 상승폭보다 어떻다라는 거예요? 알트가 더 많이 올랐다라는 거예요. 알트는 기본적으로 보면 100배는 올랐다라는 소리인데 저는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조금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보시면 비트 관련 종목에서는 그렇게 많이 올랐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도 지금 보는 거거든요. 지금 찾아보는 건데 원화 마켓으로 일봉을 보시면 4월달 이후로 올라온 종목들을 보시면 한 코스모스가 한 0.5배가 좀 안 되게 더 올랐죠. 그죠? 그러니까 피보나치로 찍으면 피보나치로 지난 고점하고 이후의 저점으로 그냥 대충 칠게요. 하면은 <clears throat> 1.618 이상 못 올라왔거든요. 코스모스도. 그리고 세럼도 보시면 전고점도 못 넘겼고요. 아크도 아크는 못 넘겼고, 비트코인 뭐 당연하고, 테조스 못 넘겼고, 얘가 4월 기준으로 비트코인 ABC는 좀 많이 올랐네요. 그죠? 얘는 좀 오른 것 같은데, 이더리움, 리플, 엘프를 보셔도 1.618 이상은 못 올라간 것 같고요. 폴카닷, 아르고, 이더리움 클래식 다 보시면 전고점을 넘은 게 별로 없어요. 에이다도 조금밖에 안 넘겼고 헤데라도 얼마 안 됐고, 뭐 지금 하나 여기서 쭉 보면은 요거 하나가 제대로 오른 것 같아요. 그죠? 비트코인 ABC가 오른 것 같은데 도지, SV, 오미세고, IOST, 얘 헌트가 이제 1.618 이상으로 올랐죠. 요거 말고는 그렇게 눈에 띄는 게 별로 없어 보여요, 제 생각에는. 자, 그러면 도대체 뭐가 문제냐. 엑시가 좀 많이 올랐고요. 엑시가. 자, 그러면은 뒤에는 안 볼게요. 너무 많아서 이걸 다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는 없고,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불장이 전체가 좀 길지는 않았어요. 않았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우리가 아는 코인들에 있어서 그렇게 온 게 별로 없어요. 비트코인 ABC 말고는 우리가 들어본 코인이라든지 이런 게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많이 올랐던 게 저희가 아는 것 중에 하나가 솔라나가 있었죠. 그죠? 솔라나가 있었는데 솔라나는 그 업비트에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알고라는 종목도 전고점을 넘겼고요. 그리고 얘도 그렇고 아발란체 얘도 그렇고요. 루나도 그렇고요. FTM이라는 것도 있고 전혀 모르는 코인들인데 보시면 루나 보세요. 솔라나가 20일서부터 지금 상승을 이어왔을 때 여기 고점에서 여기 저점 하면은 4.236이 넘어가요. 여기 뭐 피보나치로 계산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올랐고, 알고는 뭐 그냥 그럭저럭 한 1.618 정도 될라나? 그죠? 1.618 딱 되죠. 이런 거 FTM, 저 이거 뭔지도 모르거든요. 오늘 처음 봤어요. 찾아보는데. 근데 얘도 1.618을 훨씬 넘어섰죠. 루나도 보시면 1.618 조금 넘을 것 같거든요. 1.618 훨씬 넘어섰고, 엑시는 우리가 알고 있던 거고. 자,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종목들에서 조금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종목들이 올라갈 거냐? 글쎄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거의 역대 최저치를 찍었었기 때문이에요. 자, 보시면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시면 가장 많이 내려간 때가 언제였어요? 35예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다른 메이저 alt들이 엄청나게 펌핑이 올까라는 측면에 봤을 때 보세요. 여기서 여기 내려오는데 그렇게 큰 체감을 못했죠. 그죠? 여기서 여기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19%가 내려왔단 말이에요. 비트 도미넌스가 19%가 내려왔을 때 그렇게 큰 체감을 했느냐? 전 잘 모르겠어요. 잘 못 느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저점까지 내려온다고 치죠. 최저점까지 내려와서 살짝 깨고 내려온다고 쳐도 19%가 안 돼요. 그러니까 최저점을 찍는다고 쳤을 때도 19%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지껏 내려온 비트 도미넌스보다 앞으로 내려갈 그 저점의 도미넌스가 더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트 불장이 돌아올 것인가? 다른 우리가 기대했던 그 막 상승 이런 것들이 기대가 좀 안 돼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게 좀 안 돼서 제가 그동안 알트 추천을 드리고 했었는데 저는 알트 불장을 좀 기대를 했어요. 왜냐하면 비트가 상승을 했고 그거에 따라서 지금 조정을 받는 그 타이밍이 보통은 알트 불장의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제가 비트 도미넌스의 차트에 대해서는 그만큼 공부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비트 도미넌스 차트를 보니까 이게 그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아서 알트 불장에 대한 그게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아요. 한 만약에 20%까지 떨어지게 된다면 불장이 온 거겠죠. 불장이 온 거일 텐데 거기까지 떨어질 것이냐? 글쎄요. 그거는 알 수가 없죠. 그거는 누구나 알 수가 없는 거고 그냥 차트만 봤을 때 전 저점까지 내려간다 정도만 본다면 그러면 이제 알트 불장에 대한 이제 희망은 조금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는 있어요. 자, 그래서 알트 불장에 대해서 잠깐 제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것에 참고하셔서 이제 알트에 대한 매매를 좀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알트 도미넌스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